일 분 유림 뉴스입니다. 성균관 유도회 경상북도 본부 이재업 신임회장 취임식 소식입니다. 성균관 유도회 경상북도 본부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칠일 안동에 위치한 경상북도 유교문화회관에서 제십구 대 이재업 회장 취임식을 개최하였습니다. 이재업 신임회장은 취임사에서 전통과 현대의 올바른 보존과 계승에 나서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또한 임기 동안 옛것을 고쳐서 새롭게 하려고 꾀한다는 뜻의 혁구도신의 자세로 조직을 새롭게 이끌겠다고 말하고, 무엇보다 전통의 현대화라는 창의적인 인식과 다양한 세대를 아우르는 유연하면서도 부단한 소통의 의지가 유림들에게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